수 마이진이 대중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프로그램인 신곡 미우새에 눈부신 출연을 했습니다. 그녀 감동적인 공연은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 노래의 첫 멜로디를 가슴에 와 닿는 듯이 부르며 특히 모든 어머니들을 눈물로 움직였습니다. 김종국의 어머니는 마이진의 열렬한 팬으로 그녀 노래에 감동을 받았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녀는 그녀 음악을 자주 듣고 잠자기 전에 그녀 달콤한 멜로디가 나이와 경험의 장벽을 넘어서는 위안을 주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연주자와 관객 사이의 친밀한 관계는 마이진의 음악의 보편적인 매력을 부각시켰습니다. 이번 기억에 남는 방송에서 마이진은 그녀 힘든 어린 시절에 대해 용기 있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녀 자신이 자라면서 겪었던 어려움과 고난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하며 그것들이 어떻게 그녀 음악 경력을 형성했는지를 설명했습니다. 그녀 이야기는 회복력을 증명하는 것이었으며 그녀 자신의 시련과 고난이 그녀 음악에서 성공을 이루게 한 주된 원동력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 고난에 대한 솔직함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그들의 공감과 관심을 끌어냈습니다. 그녀 이야기는 불굴의 의지의 영감적인 이야기였고 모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의 빛이었습니다. 그녀 솔직함은 그에게 깊은 존경과 찬사를 이기게 했으며 이는 시청자들뿐만 아니라 신곡 미우새의 다른 출연진들로부터도 받았습니다. 그녀 풍부한 음악 경험으로 마이진은 팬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 진실성과 매혹적인 감정 표현은 그녀 음악에 생명을 불어넣어 수많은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 과거 어려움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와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여정은 신곡 미우새의 출연진들로부터 깊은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녀 생애 이야기는 익숙함뿐만 아니라 관객들 사이에서 감정의 소용돌이를 일으켰습니다. 텔레비전 출연 후 마이진의 새 노래는 상당한 공익성을 얻었습니다. 흥미진진한 멜로디와 감정적인 가사가 결합된 그녀 음악은 그녀 음악적 능력에 대한 깊은 인상을 듣는 사람들에게 남겼습니다. 그녀 음악은 그녀 재능을 증명하는 것이었으며 각 음표는 진심과 열정으로 울려 퍼졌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베테랑인 김종국의 어머니로부터 받은 높은 칭찬은 마이진에게 상당한 격려가 되었습니다. 그런 존경받는 인물에게 그녀 음악을 인정받고 사랑받는 것은 그에게 큰 자부심과 감사함을 느끼게 했습니다. 앞으로 마이진은 그녀 새 노래가 계속해서 관객과 그녀 업계 동료들에게 공감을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녀 그녀 멜로디를 통해 기쁨과 공감을 전할 것을 약속하며.